장미로 목걸이 만들어서 은빛 고리를 채워놓고 그대를 기다린 오늘 밤도 오지 않은 그대 미워져. 부서진 마음에 떨구리다 쓰라린 사랑의 눈물방울 그대에게 전하리라 내 맘에 들었을 때 갇혀있던 어둠의 동굴 속에서 내 마음은 살아있고 있지만 상처받은 날개의 서글픔은 되살아나서 흘러내려 저 어둠에서 넘겨낼 수 없는 고독 우리들의 사랑을 추억 속으로 몰아내 돌아볼 수 없도록 장미의 수박을 두 번 들듯 새하얀 두 손을 펼쳐내면 어느새 내 앞에 다가서는 사랑스러운 그대가 있어. 부서진 마음을 말해보고 쓰라린 사랑의 노래들을 마음속에 스며드는 그 묵은 아라베스크. 지금 모든 것이 끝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댈 사랑해.
희나, 어서 일어나지 못해? 벌써 일곱 시하고도 십삼 분이나 지났단 말이야.
싫어, 안아줘.
아직 네가 어떤 처지인지 모르는구나.
시끄러, 심술쟁이.
그럼 어서 일어나.
아, 적당히 좀 할 수 없냐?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잖아.
준, 아침부터 소리 좀 지르지 마. 예, 어서 이걸로 문 좀 열어줘.
어?
안 돼! 다리가 경계선을 넘어갔잖아. 그렇게 대답하지 말랬지? 여기가 누구 방인지 알긴 하는 거야?
내 방이다 왜?
어?
이 방 주인은 원래부터 나였다고 알아? 내가 있는데 누구 맘대로 자리를 정하는 거야? 하여튼 좀 봐주면 머리 끝까지 기어오른다니까.
나 참. 하인들이 하나같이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네. 히나이치고?
어?
뭘 꾸물거리고 있는 거야? 어서 이 문을 열란 말이야.
아, 자, 열었으니까 나가.
수고했어.
지가 무슨 공주라도 되는 줄 안다니까. 아. 난 어린애들은 딱 질색이야. 귀찮다고.
자, 어서들 먹으렴. 싱쿠랑 히나한테 어울리는 컨셉으로 만들어봤어. 어때? 마음에 들어? 특히 달걀 프라이가 예술이지 않니? <laughs> 아!
왜 그렇게 놀래, 노리?
아, 아니야. 아, 배고플 텐데 어서들 먹어. 어머나, 히나, 왜 그러고 있어? 입맛이 없어?
히나는 하얗고 푹신하고 달콤한 거 먹고 싶어.
뭐? 하얗고 푹신한 거? 어... 아, 알았다! 요거트 말이지? 이제 보니까 음식을 가리는구나.
어, 이거 말고! 말랑말랑하고 까맣고 빨간 거 있잖아.
까맣고 빨간 거? 어... 아, 알았다! 김치김밥! 아! 으, 도대체 뭐지? 어, 저기 싱쿠, 히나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혹시 알아?
아니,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하인은 굶든 말든 상관없어.
음, 좋은 수가 있다. 히나, 그림으로 그려봐.
네.
다 그렸어?
어, 여기.
으, 이게 다야?
어, 그거야.
신주 부인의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어? 벌써 오늘의 운세 시간이야?
자, 여러분의 오늘의 운세는
아, 큰일 났네. 지각하겠어.
사월에 태어나신 분은 옛 친구를 다시 만날 운이군요.
어, 미안해, 히나. 학교 갔다 와서 꼭 좋아하는 거 만들어줄 테니까 기다려.
행운의 물건은 노란색 가방이에요. 그럼 이번엔 오월생이신 분, 물건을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어, 그럼 다녀올 테니까 잘 놀고 있어.
그리고 행운의 물건은 분홍색 하이힐이에요. 십이월생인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과 싸우게 되겠군요. 그럴 땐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마음을 진정시키도록 하세요.
있잖아, 싱쿠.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어?
사야지. <laughs> 어, 또 왔네.
준은 학교 안 가? 도모에는 항상 이 시간에 학교 가는데 노리도 학교 갔어. 근데 왜...
시끄러. 난 학교 안 가. 그런데 안 가고도 충분히 잘 산다고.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건데?
내가 뭐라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음... 히나랑 똑같구나.
어.
히나는 말이야, 혼자가 되면 저기 들어가서 나오면 안 된대. 계속, 계속 저 안에 가만히 있어야 한대. 그러니까 우린 똑같아. 어? 어디가?
시끄러! 네가 알아서 뭐... 어. 아, 웃겨. 저래서 애들은 질색이라고. 어. 칠칠치 못하게 누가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놨지?
빨갛고 까맣고 말랑한 거라? 빨갛고 까맣고 말랑한 거라. 아, 명태 오징어 먹물 파스타! 어? 아!
이야, 아주 멋진 메뉴구나, 노리.
이렇게 오셨는데 차 한잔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나저나 범인을 찾았습니다.
어, 그게 누구지요?
범인은 바로 당신입니다. 무엇이 어째?
내가 범인이란 확실한 증거라도 있는 거요?
증거는 바로 이 표본무늬 바지입니다.
어?
이건 피해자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인 셈이죠.
콩콩 탐정님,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걸 알고 싶으면 바다 표범한테 직접 물어보라고.
웃기지 마! 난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어!
자, 모든 게 밝혀졌으니까 헛수고 그만하고 순순히 인정하시죠.
인형이 인형극을 보니까 웃기네. 그래도 조용해서 좋다. 와! 이게 뭐야!
꽃이야. 이건 나비고, 이건 준이다. <laughs> 닮았지?
그래, 약간은. 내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다면 오산이라고!
무서워, 화내지 마.
명탐정 킁킁 칠십오 화 거울지옥의 아름다움 많이
하여튼 되게 시끄럽다니까. 조용히 좀 못하겠니?
이봐, 저 꼬만 네가 데려온 하인이잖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당연히 네가 돌봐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안 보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준, 어서 텔레비전 켜.
그 전에 내 말부터 들어보란 말이야. 안 뜨거워!
이건 또 뭐야?
아주 달콤한 거.
어?
히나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아, 먹고 싶다. 하얗고 달콤하고 아주 말랑말랑하고 까맣고 빨간 거야.
하얗고 달콤하고 말랑말랑해? 어?
뭔지 알겠어?
치, 이런 엉터리 그림을 보고 어떻게 하냐?
어...
바닥에 낙서한 거나 지워.
히나는 역시 외톨이야.
어.
아무도 히나를 이해해주지 않는걸. 도모에는 나랑 잘 통했는데 히나가 아무 말 안 해도 알아서 사다 줬...
그럼 다시 그 녀석 집에 가서 살면 되잖아. 나도 너처럼 시끄럽고만 질색이라고.
돌아가고 싶어! 히나도 도모의 곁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지만 이제 함께 있을 수 없는걸.
무슨 소리야? 왜 안 된다는 거지?
도모에한텐 이제 반지가 없거든.
반지?
우린 반지가 없으면 매개체한테서 힘을 얻을 수가 없어. 지금 히나이치고가 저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건 내가 준한테 얻은 힘을 히나이치고에게 나눠주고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히나이치고는 이제 좋든 싫든 준이랑 내 곁을 떠날 수 없다는 거지.
이래서 난 어린애가 싫어. 왜 불쌍하게 우는 거냐고. 우는 소리는 정말 짜증나. 그것뿐이야. 저 애를 위해서가 아니라고. 아, 아, 아. 젠장.
계속, 계속 저 안에 가만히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우린 똑같아.
난 달라.
무슨 일입니까, 토끼 부인? 토끼 부인?
킁킁 탐정님, 문을 부수고 안으로 들어가죠.
신쿠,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준이 대체 어딜 간 걸까?
못 쓰겠군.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어딜 간 거지?
이제 남은 건 저것뿐이야.
어.
신쿠, 근데 여기는 뭐 하는 방이야?
모르는구나. 그럼 보여줄게. 이 집에선 제일 예쁜 곳이지만 여긴 방이 아니야.
나 알아. <laughs> 화장실이지?
맞아.
설마 신쿠 화장실인지 몰랐던 거야?
하인 주제에 말투가 아주 건방지구나.
어? 왜 안 열려?
뭔가 불길해.
어.
야, 어떡하지? 방금 막 다 팔렸는데. 내일이라도 괜찮으면 다시 갖다 놓으마.
어, 아, 괜찮아요.
어? 다음에 또 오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이번에도 허탕이고 저쪽 가게엔 있어야 하는데.
신쿠, 너무 무거워.
숙녀한테 무겁다고 하는 건 실례야. 조금만 참아봐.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어? 아, 신쿠, 나도 밖에 나가고 싶어.
안 돼. 넌 거기서 집 봐야 돼.
뭐? 그런 게 어딨어, 싫어. 히나도 데려가 주라. 어?
저기로 들어가자. 어? 이건...
신쿠, 신쿠야?
얼른 열어줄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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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히나이치고, 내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 숨바꼭질 그만하고 나타나시지, 스이긴토! 히나이치고, 내 뒤에 숨어.
오십팔만 육천구백이십 시간 삼십칠 분 만이구나. 싱쿠?
네가 깨어있는 줄은 몰랐어.
어머, 전에 눈치를 준 것 같은데? 나인 줄 몰랐었니?
그렇다면 역시 그 삐에로 인형은 네가 조정했던 거로군.
<laughs> 잠깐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나저나 어째서 앨리스 게임에서 진 자가 여기에 있는 거지? 히나이치고? 게임에서 진 자는 이긴 자에게 로자 미스티카를 넘겨주고 그의 양식이 된다. 그게 앨리스 게임의 규칙이야. 너희들은 신성한 게임을 더럽힌 거야.
쓸데없는 참견하지 마. 나한텐 나만의 방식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노하신다 해도?
네가 정 불만이라면 지금 이 자리에서 승부를 내줄 수도 있어.
<laughs> 화난 얼굴은 여전히 못생겼구나.
뭐가 어째?
이런 걸로는 날 쓰러뜨릴 수 없어. 오늘은 그만할게. 너 같은 바보는 시간을 갖고 천천히 괴롭히는 게 더 재미있거든. 다음에 보자.
스이긴토! 기다려! 스이긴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니지 못해?
아, 어, 피하자.
인형을 선물 받았는데 너무 귀여운 거 있지?
어, 정말? 나도 보고 싶다.
그렇다니까.
<laughs> 어?
알았어.
보여준다고 약속해. 우리 집에 놀러 갈래?
어, 지금? 좋아.
당연하지.
야, 너 정말 게임하러 안 갈 거야? 돈 없어. 야, 니네 집에 가면 되잖아. 우리 집 돈 되겠냐?
오노다랑 이토다잖아.
아이, 자식 되게 튕기네.
이럴 줄 알았으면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하지만 빈손으로 들어가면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하겠지. 빌어먹을. 저기요, 어,
준이구나. 여긴 어떻게?
용케도 그 애가 좋아하는 걸 알아냈구나.
어쩌다 보니까.
그럼 나 이만 갈게.
있잖아.
어?
그 인형 말이야. 뭐라고 생각해?
나한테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왔어. 하루는 어디선가 전화가 걸려왔는데. 네, 제가 도모인데요.
감으시겠습니까? 감지 않으시겠습니까?
처음 걱정했어. 하지만 이젠 안심이야. 히나를 잘 부탁할게.
아,
찾았다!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큰일 날 뻔했단 말이야.
큰일?
어, 글쎄 신쿠가...
히나이치고?
어?
아무 일도 아니야. 다녀왔습니다. 자, 이거 받아.
우와.
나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어? 어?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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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냥 좀...
우와! 신난다! 이거 말랑이 맞지?
어.
어?
어.
네가 말한 게 딸기 찹쌀떡이었구나.
음, 음, 말랑하고 달콤한 게 너무 맛있다. 준, 고마워.
내가 산 거 아니라니까. 사달란 소리 한 적 없는데.
고마워서.
어.
히나는 준이 좋아졌거든? 그러니까 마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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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이러지 말라고!
<laughs> 준 좋아! 너무 좋아! 준은 멋쟁이야!
그, 그만하라니까!
아, 맨날 준만 따라다닐 거야. 알았지?
제발 좀 참아주라!
도망치듯 마음은 멀어져 소중했던 추억이 하나둘 흩어지고 흘러내린 내 슬픈 눈물에 잿빛 하늘 구름만 비추며 스며드네. 그 언젠가 날 감싸며 들리던 부드러운 노래가 갇혀버린 내 가슴에 그대로 다시 전해지길 기도해. 날아오르며 너에게 가려 하네. 포근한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저 멀리 아득한 꿈결처럼 펼쳐지는 나만의 노래 영원히.
신코, 차 마실 시간이에요. 불합격이야. 다시 내와.
치, 마셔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척 보면 척이지. 아직 수련이 부족해.
열심히 연습했는데 꿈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모양이지.
아...
그 애가 있다면 꿈속에 나타나 노리에게 차 끓이는 법을 가르쳐줄 수 있을 텐데.
꿈속에서?
로젠메이든 다음 이야기, 물뿌리개 정원사 스이세이세키. 장미의 반지에 대고 맹세해.